치아 건강 관련 어렵거나 애매한 질문들 백 교수가 답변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센트리얼치과병원 병원장 백인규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센트리얼치과병원 데스크 코디 박성희라고 합니다.
박코디, 직업이 치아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오늘은 직업과 치아 건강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 들려주시려는 걸까요?
맞습니다. 오늘은 직업별 특성에 따라 어떤 구강 문제를 가질 수 있는지 한번 예측해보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 나누려고 하는데요. 무척 재미있을 겁니다.
네, 제 주변에도 다양한 직업을 가진 지인들이 많이 있는데요. 직업에 따라서 가장 기본적인 구강관리인 양치질조차도 어려운 직업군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직업별로 특히 구강관리에 취약한 근무 환경이나 그런 패턴을 가진 분들이 꽤 많죠. 지금부터는 직업별 특성이 치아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그 첫 번째는 영업직 종사자분들입니다. 아무래도 이 직업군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대화를 또 많이 해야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면 커피, 차 등 카페인 음료도 자주 마시게 되기 때문에 착색과 충치 유발 가능성들이 높아집니다.
잦은 대인 접촉이 필요하기 때문에 구강 위생에도 더욱 신경을 쓰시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직장 내에서 업무를 하기보다 외근도 많고 상대적으로 잦은 식사 자리와 술자리 등으로 규칙적인 구강관리에 어려움을 겪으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영업직에 종사하는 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구강관리를 잘 하실 수 있을까요?
음료를 섭취한 후 물로 입안을 헹구는 습관도 사소하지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바깥에서 이제 양치하기 어려울 때 얼른 물을 마셔서 뭐 가글해서 뱉어내는 것도 좋고 삼키는 것도 좋고요. 또한 외근 시 치실, 가글액, 칫솔 등 휴대용 구강관리 용품들을 챙겨가지고 수시로 구강을 세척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스케일링도 꼭 받아주시면 구강위생과 이미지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직업별 특성으로 인해 치아 건강관리에 영향을 받는 직업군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이티나 일반 사무직 직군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구강관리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외근이 잦은 직군보다 양치질도 하기 쉬운데 왜 구강관리가 힘들까요?
이게 또 장시간 앉아서 일을 하는 IT 또는 사무직의 경우에는 습관성으로 간식을 많이 섭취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병원만 해도 주로 앉아서 근무하는 데스크와 <laughs> 서서 근무하는 진료팀들이 있는데 어느 팀이 간식을 많이 먹는 것 같나요? <laughs>
아무래도 <laughs> 앉아있는 저희 데스크가 좀 많이 <laughs> 먹습니다. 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졸릴 때 서랍에 달달한 간식들 많이 넣어놓고 하나씩 꺼내 드시곤 하죠. 커피도 하루에 두세 잔씩 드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제 친구도 회사에서 일할 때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더라고요.
간식을 드시고 양치질을 바로 하면 좋겠지만 뭐 상황이 좀 그렇게 여의치 않을 때가 많죠. 대부분 식사 후 양치를 하시고 간식을 드신 후에는 따로 양치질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잔여 음식물이 치아에 남게 되어 충치를 유발하고요. 카페인 음료를 또한 많이 먹으면 구강이 건조해져서 구강건조증도 생길 수가 있어요.
또한 노트북을 장시간 사용하기 때문에 자세 문제로 턱관절 장애가 쉽게 유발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해야 구강관리에 도움이 될까요?
먼저는 수분 섭취를 관리해주는 알림 앱이 있어요. 신체 정보를 입력하면 일일 적정 수분 섭취량을 알려주고 규칙적인 간격으로 물 섭취를 위한 푸시 알림이 오거든요. 그렇게 수분 섭취를 루틴하게 관리해주는 것이 일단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커피 대신 카페인이 없는 루이보스 티 같은 차를 좀 드시고 당분이 없는 견과류 등과 같은 간식이나 무설탕 껌을 섭취해 주시는 것으로 간식을 바꿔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올바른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목과 턱의 긴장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운동도 틈틈이 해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제 친구들에게 또 알려줘야겠어요.
좋습니다. 치아 건강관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직업군 중 또 하나는 바로 의료, 간호직 종사자분들입니다. 교대 근무를 하는 의료 간호직 종사자분들은 아무래도 식사나 양치 습관이 불규칙적일 수밖에 없겠죠. 또한 비상 상황에 대비해야 하는 분들은 식사 시간이 충분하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시간에 빠르게 섭취해야 하는 음식을 드시게 되니 당분 섭취량도 증가할 수 있고요.
맞아요. 수술 중에는 교대로 식사하는데 식사 시간이 십 분 정도밖에 안 된다고 들었어요.
우리 박호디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문득 제가 예전에 인턴 생활할 때 구강암 수술에 참여했던 기억이 지금 떠오르는데, 식사 시간을 오버하면 아주 심하게 혼나기 때문에 무척 긴장하면서 밥을 먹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이렇게 남들을 위해 헌신하면서 자신의 건강을 망친다면 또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도 수시로 양치하시고 양치가 여의치 않으면 입을 물로 충분히 헹구어서라도 구강건조증을 예방하고 구강 내의 박테리아 증식도 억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리사, 뭐 제빵사, 교사 및 강사, 여러 사람 앞에서 큰 목소리로 말을 많이 하다 보면 구강이 매우 건조해집니다. 구강 건강관리가 어려운 대표적인 직업군 중 하나가 바로 운전 배달직입니다. 화장실 이용 문제 등으로 물 섭취를 일부러 잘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도 들었습니다.
구강관리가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